그래서 팝핀을 맡고 있고 <laughs> 그리고 그냥 흔한 멤버 중 한 명입니다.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네. 안녕하세요. 네, 제 이름은 강봉근이고요. 저희 팀 이름은 DOB예요. 저희 팀 이름이 뭐라고요? D? 네. 여러분들 24일 공연 예매 많이 하셨나요?
아니요.
네, 아까 말했듯이 저희
아니요.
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건방져서 그러는 게 아니라 크게 움직이면 마이크 소리가 안 날 것 같아서 인사를 좀 이렇게 확실히 숙여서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저는 팀에서 막내고 안무를 맡고 있어요. 올해로 22살 됐고 이태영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제가 왜 그러냐면, 나옵니다. 네, 제가 제 옷을 잃어버렸었는데 못 찾았거든요. 근데 강봉근 방금 뒤에서 가만히 보니까 제 옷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내 옷 아니냐 물었는데 제 옷 맞대요. 근데 환희한테는 자기가 옷을 샀다고 말했대요. 이거를. <laughs> 제 옷인데, 아니, 생각해보니까 제 셔츠도 있지 않나요? 제 셔츠도 네가 가져가지 않았나요? <laughs> 완전 궤도를 아, 네, 하여튼 제가 오늘 이거 찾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강봉근 진짜 너무 좋네요. 네, <laughs> 다음, 네. 네, 저 팀에서 리더를 맡고 있고 랩이랑 보컬 주로 하고 있는 이름이 두 글자예요. 성이 박, 이름이 진, 박진입니다. 네, 왜 제 옷을 자기들끼리 돌려 입는지 모르겠지만, 네, 이거 제가 좀 이따 입을 거니까 너무 이 친구들 빨리 내놓으라고 말했으면 좋겠고요. 네, 저희가 또 내일 콘서트를 하잖아요. 근데 방금 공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번에 그것도 준비했어요. 2019년 마지막이라서 또 2019년 여러분들이랑 함께 열심히 해왔잖아요. 그래서 한 해를 담은 우리의 모습이라고 해서 증명사진을 저희가 찍었어요. 근데 거기다가 멤버들이 직접 손글씨로 이제 막 응원이나 감사의 메시지를 담은 것들 그런 굿즈를 준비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 곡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저희 팀 이름이 뭐라고요? D? 네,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겠죠? 네, 마지막 곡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향수 많이 뿌려놨어요. 네. 자.